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삼 차 관심 코인 공개하고요. 그리고 사 차 관심 코인 어떤 걸 가져왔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알트불장 절대 안 온다. 어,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네요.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용할 때 더 집중하자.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도지코인 파이어! 자, 이십육 일 관심 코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같은 경우 매매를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든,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이십육 일 날 관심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던 건 아이콘입니다. 자, 아이콘 같은 경우 이십육 일 날 말씀을 드리고요. 이십칠 일 공구 시 삼십 분 마이너스 일 점 칠오 퍼센트라고 제가 이십칠 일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조마조마했죠. 근데 다행히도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제가 영상을 찍을 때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났다라고 이십팔 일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팔 일 영상 다 나와 있고요. 이십팔 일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가 주소, 유튜브 주소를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요거 이제 그대로 들어가셔서요. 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하신 거 거짓 없다는 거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요런 얘기를 <laughs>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조금 약간 조금 당황했는데, 야 강석아, 아니 요때는 요게 음봉인데 왜 요때는 요게 양봉으로 바뀌었냐? 너 장난치는 거 아니니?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지금 생각해도 좀 웃긴데, 아니 뭐, <laughs> 자 보십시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이 영상 요거, 요거를 찍을 때는 이십칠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때는 음봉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십칠 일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까지 하루 장이 시작되는 거죠. 코인은 이십사 시간이니까요. 자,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찍었습니다. 즉 이십칠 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한 장의 마감은 바로 이거죠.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십팔 일이죠. 이십팔 일. 자, 아시겠죠? 저 강석이는 이런, 이런 거 가지고 장난 안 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다, 플러스면 플러스다 말씀드리지, 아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속여가지고 무슨 뭐 돈을 법니까? 뭘 법니까? 그런 거 없고요. 정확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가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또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 텔레그램방 통해서 저랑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제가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니까요. 자, 이제 이십육 일 관심 코인 아이콘 어떤 결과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일 날 제가 말씀드렸을 때 종가 기준으로 만약 매수를 했다고 하시면 백오십팔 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팔 일 날 장중 매도를 하셨다고 하면 백칠십오 원 기준으로 한 십일 퍼센트 수익 달성하셨고요.
이십팔 일 날 장중 최고가는 백팔십삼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팔십삼 원에 혹시라도 매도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거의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 종가 기준으로 제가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 종가 기준보다 더 낮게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수익률 더 커지겠죠. 적지 않은 수익률 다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릴 때는 마이너스 일 점 칠오 퍼센트 나와가지고 정말 제가 속이 많이 상했는데 어쨌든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나셨기 때문에 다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도지코인 발전하고 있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와 도지코인. 야, 이거 조합이 예상치가 않습니다. 뭐 이런 말들은 뭐 사실 아실 필요가 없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도지코인의 약점이 있죠. 약점은 기술력이 약하다, 확장성이 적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몇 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제 발행하는 개수가 제한이 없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쉽게 바꾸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특성이기 때문에. 어떠한 그런 약점이 있다고 해서 약점을 이제 계속 채우려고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희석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말이 있죠. 약점을 채우려고 하지 말고 장점을 더 부각시켜라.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 도지코인 이번에 솔라나와 생태계 합류를 했습니다. 아, 생태계 합류를 함으로써 우리 소-, 도지코인이 얻을 수 있는 건 뭘까요? 그렇죠. 기술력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기술력. 그리고 훨씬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확장성을 더 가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과 솔라나의 합류는 서로 상부상조입니다. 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야, 강석아, 아니 우리 도지코인은 좋은데 그럼 솔라나는 뭘 얻냐? 솔라나도 얻는 게 있죠. 솔라나가 약한 게 바로 커뮤니티거든요. 근데 우리 도지코인의 강점이 뭡니까? 커뮤니티 아닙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 발전해가는 모습 보인다고 하면 참 긍정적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레이더의 운명이라는 글을 한번 보실 것 같, 보실 텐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거창하죠. 트레이더의 운명. 근데 뭐 제가 기사를 작성하면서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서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뭐 요 내용은 보실 거 없고요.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제임스 윈이라는 가명을 사용하는 유명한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더 분이 지난 한 주 동안에 비트코인 통해서 거의 한 천이백억을 벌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천이백억입니다. 뭐 백이십억도 아니고 천이백억. 근데 일주일 만에 거의, 거의 다 날렸어요. 한 이천오백만 달러 빼고. 뭐 이천오백만 달러 뭐 한 삼백억, 사백억 가까이 되는 돈이잖아요. 절반 이상을 날렸죠. 그러면서 이분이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아, 이, 이 카지노 같은 이 코인판 잠시 떠나 있겠다. 이천오백만 달러라도 난 수익을 챙기고 떠난다. 이런 글을 남겼는데 다섯 시간도 안 돼가지고 다시 그 페페에다가 이천만 달러 규모의 열 배 롱 포지션을 걸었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렇게 유명한 트레이더들도 이, 이 코인 시장을 쉽게 떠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중독성이 강하다는 얘기죠. 정말 우리도 그래서 이 코인 시장, 어려운 시장에 어떻게든 많이 먹을 거라고 있는 거잖아요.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런 유명 트레이더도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수익을 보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하물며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른 거래하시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관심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적극적으로 나의 어떤 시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시기는 사실 아닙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코인들이 횡보를 하고 있죠. 눈치 보기 장세입니다. 이럴 때는 어떤 특정 조건에 충족하는 짧고 굵게 먹을 수 있는 한 십 퍼센트 내외 먹을 수 있는 그런 코인들에 관심을 가지셔서 어떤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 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강석이가 관, 관심 코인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결과가 좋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절대 이 방망이 길게 잡고 홈런 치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해드리는 관심 코인 말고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코인을 하시더라도 지금은 어떤 박스권 장세이기 때문에 절대 큰 수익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늘 성공적인 투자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자, 이제 너무 어이없는 말을 제가 들어가지고 한번 이제 정해봤습니다. 알트코인 불장 안 온다고 제 주변에서 한 분이 그러셔가지고 제가 그 말에 대한 반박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난주 디지털 자산 펀드 자금 동향인데요. 자, 보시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육 주 연속 자금이 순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금이 순유입이 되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처음에 이렇게 많이 들어왔던 게 좀 줄었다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지난 한 주 동안 칠억 팔천오백만 달러 엄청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초 대비하면요, 거의 백억 달러 이상 지금 모여 있어요. 돈이 엄청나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비트코인은 한 이 주 전보다 유입액이 줄었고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도지코인은 제가 찾아보니까 구체적으로 도지코인 얼마 이렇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엑스알피와 수이는 순유입 유지했고 솔라나는 이제 순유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디지털 자산 펀드에는 많은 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데 무슨 뭐 지금 알트 불장이 안 온다고 하는지 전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 알트 불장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돈이 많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우선은 돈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 다 돈의 힘으로 여러분들 올리는, 올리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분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디지털 자산 펀드 지금 돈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셔라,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우리 도지코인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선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매수급소 없습니다. 자, 지금은 매수급소가 없는지 왜 그런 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은 삼백육십일 원이고요. 하단은 이백팔십육 원입니다. 지금은 그 상단에서 그 중간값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의 흐름이 강한 흐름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캔들 모양을 보면 모양이 다 작잖아요. 이렇게 조금 조금 합니다. 이거는 지독한 눈치입니다. 서로 올라가려고 하지도 않고 서로 때로 떨어지려고 하지도 않고 그 줄, 팽팽한 줄달리기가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도 보십시오. 제가 점선으로 해놓은 그 거래량 밑으로 대부분 다 잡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 주변에 있으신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야, 지금처럼 이럴 때 바닥이라고 생각할 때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바닥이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뭐냐? 아무 말씀도 못해요. 단지 가격이 안 움직이고 있대요. 여러분, 이 코인 시장이 무서운 거는요, 급등을 할 때도 많지만 급락을 할 때도 많습니다. 지금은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외에서 움직이니까 너무나 움직임이 없는 것 같죠. 마치 호수 위에 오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이는 곳에서는 잔잔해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에서는 엄청나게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 먹, 먹어 들어갈 자리, 나올 자리 항상 근거가 있어야 된다. 매수급소, 매도급소 항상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거 제가 어디서 말씀드립니까? 그렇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또 뭐 있죠, 여기 제가 만든 텔레그램방 강석의 코인파이어 이천육백칠 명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에서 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십시오. 제가 오월 이십삼일 날 지난주 금요일이죠. 아홉 시 오십구 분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이유의 관세 부과를 발표했어요. 속보가 나왔어요. 그때 막 급락을 했죠. 그래서 제가 얼른 텔레그램방에 이렇게 적었어요. 지금은 가만히 계십시오. 제발 그냥 가만히 계십시오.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근데 이때 매도하신 분들 있으시면 얼마나 지금 가슴을 치시겠어요. 매도할 자리에는 매도를 해야 되고 매수를 할 자리엔 매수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함부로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 다 말씀드릴 거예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홈페이지 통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저 강석이가 언제든지 눈 부릅뜨고 있다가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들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하면 현재 도지코인 일봉 차트상 매수 급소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해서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차 관심 코인입니다. 자, 뭐 제목은 참 거창하네요. 제가 봐도. 자, 사 차 관심 코인인데요. 자, 제가 관심 코인 선정하는 기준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다 오픈을 못 한다고 했죠. 그 중에 일부만 오픈을 하면 전고점을 돌파한 장대 양봉이 생기고 그 이후에 충분한 조정을 거치고 그러면서 거래량이 일정 부분 나오고 기타 등등등등등등 이 조건으로 제가 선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사 차 관심 코인 받으셔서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하신다고 해서 제가 어디에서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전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이 메모해 놓으시고, 야, 강석이가 이거 관심 코인이라고 관심 가져보라고 했는데 한번 내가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러면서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여러분들 공부고 스터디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이거 통해서 사셔가지고 십 퍼센트 내외 수익? 아, 내면 좋죠. 하지만 분명한 건 제가 자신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요. 분명히 관심 코인 중에 마이너스 나올 겁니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럼 그때 가서 저 원망하시겠어요? 그럴 의도로 제가 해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우, 나는 그냥 이거 굳이 사고 싶지 않아. 그러면 메모해 놓으시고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흐름의 변화가 있는지. 아, 이래서 강석이가 소개를 했구나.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다 도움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꼭 강석이가 소개하는 사 차 관심 코인도 꼭 받아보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저와 커넥팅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와 커넥팅한다고 하니까 좀 거창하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뭐 딴 거 아니고 그냥 저랑 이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방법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보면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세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요. 별거 아니고요. 아까 그 제 그 텔레그램방 보셨잖아요. 여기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가입하시는 방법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시면 현재 이천육백칠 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페이트론 데일리 뉴스 홈페이지 회원 가입하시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 여기 회원 가입하셔서 제가 작성한 기사들 다 보실 수 있고요. 다른 전문가분들의 어떤 내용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소개하는 관심 코인 받으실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영상 더보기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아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야, 강석아, 이 더보기 어딘지 난 찾지도 못하겠고 너무 어렵다. 관심 코인만 난 관심이 있으니까 관심 코인 받을 수 있게만 그 방법 간단하게 얘기해 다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로 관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문자 보내는데 시간 얼마나 걸립니까? 삼 초에서 오 초. 삼 초에서 오 초 투자하시고 저한테 관심 코인 공짜로 받아가십시오. 그래서 꼭 매수 안 하셔도 된다고 했죠.
메모해 놓으시고, 야, 이 강석이가 얘기한 거 어떻게 움직이나, 강석이 말대로 움직이나 한번 보자. 그러면서 공부하세요, 계속. 그럼 다 여러분들 실제 어떤 매매에 도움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고 아까 한 트레이더의 운명 이런 기사를 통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흘려듣지 마시고요. 꼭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관심이라고 보내셔서 꼭 제 관심 코인 가지고 메모해 놓으시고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